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18장 15절로 30절의 본문을 통하여 절대 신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공생애 3년 십자가에 달려 죽기 몇 주 전을 남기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여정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에피소드입니다. 첫 번째는 15절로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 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했고, 18절로 30절에는 부자 관원과의 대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자의 특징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5절로 17절의 말씀에 보면요, 어린 아기가 등장하고요, 이 어린 아기를 보는 두 가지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 아기다라는 이 헬라어는요, τὰ βρέφη, 영어로는 베이비입니다. 말 그대로 젖먹이 어린 아기입니다. 그 젖먹이 어린 아기를 보는 첫 번째 시각은 제자들이 보는 시각입니다. 유대인들의 관습 중에는요, 유명하고 또한 격식 있는 선생들에게 아기를 데리고 와서 축복을 받는 것이 큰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관습을 따라서 부모들이 자신의 아기를 데리고 예수님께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자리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을 위하여 걸음을 재촉하고 있는데 그 걸음이 지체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부모들이 어린 아기를 데려오는 것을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차단하기 위하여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젖먹이 어린 아기를 보는 시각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걸음을 지체하게 만드는 요소로만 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부모님들과 제자들이 옥신각신하게 되었고 그 목소리가 예수님께 들린 것입니다. 그때 어린 아기를 보는 또 다른 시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시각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젖먹이 어린 아기들을 데리고 있는 부모들이 자신에게 오는 것을 가로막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젖먹이 어린 아기를 성인과 동일한 소중한 인격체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어린 아기와 성인의 영혼의 무게를 같이 재본다면 만약입니다. 그 무게는 동일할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에게는 남녀 노소의 차별이 없이 모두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당연합니다. 자녀들의 인격도 성인의 인격과 동일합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에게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언제 그럴까요? 부모가 말할 적에 듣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할 적에 인격적으로 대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심한 꾸중을 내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그에게 저주를 합니다. 심지어 온갖 협박을 하기도 하고요, 포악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에베소 6장 4절에 보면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부모의 역할은요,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음식을 먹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 좋은 옷을 입지 않고 좋은 음식을 먹지 않는다 하더라도 부모의 따뜻한 사랑을 먹고 자라는 얼굴은, 자녀의 얼굴은 다릅니다. 우리 자녀들의 얼굴의 표정을 오늘 한번 오후에, 지금이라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학교 생활로 지쳐 힘든 기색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사랑을 받은 얼굴이 있습니다. 밝음이 있는 것이죠. 자녀들 생각에는요, 나는 사랑받고 있어. 나는 집에 가면 나를 사랑해주는 부모님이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오늘 집에 가면 어제와 똑같은 표정으로 화를 내고 나를 혼내는 부모님이 있을 거야. 여러분, 그 자녀가 집에 가고 싶을까요? 사랑받는 자녀의 얼굴은요, 항상 똑같습니다. 반대로 사랑받지 않고 미움을 받고 있는 자녀의 얼굴은요, 항상 두려움에 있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지치고 힘든데 집에 가면 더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잖아요. 얼굴은 언제나 긴장 상태로 경직되어 있습니다. 언제 불호령이 떨어질지 몰라 음식조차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그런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 자녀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바른 교제를 할 수 있을까요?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머니의 송곳은 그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헝겊으로 덮을 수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까? 상처 속의 어린아이들은요, 자녀들은요, 학교에서도 다른 학생들과 자주 싸웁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상처를 주거나 그들과 좋은 원만한 교제를 나누지 못합니다. 반대로 가정에서 꾸지람 속에서 주눅드는 아이는요, 학교에서도 친구들의 말 한마디에 주눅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녀는 결코 부모의 화풀이 대상이 아닙니다. 물론 제가 너무 자극적으로 표현했습니다마는 우리 자녀에게 무엇을 잘해줄 것인가 고민하지 마시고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해주지 않았고 상처를 주었거나 절망을 주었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 자녀들에게 먼저 용서를 구하십시오.
자녀 교육은 결코 감정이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절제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행하는 것으로 먼저 배우셔야 됩니다. 우리의 절제가 가장 꽃을 피우는 곳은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말과 행동의 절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더욱더 성숙한 신앙으로 성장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바라옵기는 하늘소망장로교회에 출석하는 모든 주일학교와 청소년부 학생들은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범한 실수를 우리도 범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 나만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 온 성도들을 위하여 온 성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주 독특한 말씀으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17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어린 아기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젖먹이 어린 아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큼 알 수 있으며 얼마큼의 깨달음이 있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어린 아기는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인의 영혼과 어린 아기의 영혼이 동일하다고 아까 표현했습니다. 그걸 뒤집어 이야기한다면 성인도 죄인이듯이 어린 아기도 죄인입니다. 죄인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죠. 주님은 어린 아기의 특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아기의 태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고 말씀하고 있는 젖먹이 어린 아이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절대 의존입니다. 절대 신뢰입니다. 절대 신뢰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기에 있어서, 특별히 젖먹이 어린 아기에 있어서 부모는, 어머니는요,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어머니가 없으면 그 아기는 살 수가 없다라는 말이지요. 오늘 본문 18절로 30절에 나오는 부자와 젖먹이 아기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삼각관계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자 관원의 관심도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영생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으리리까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린 아기와 같아야만이 갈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대로 표현한다면 부자 관원도 젖먹이 어린 아이와 같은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부자에게는 절대 의존, 절대 신뢰가 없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것도 유대인의 가르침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아주 율법적으로 훌륭한 교육을 받고 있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돈에 구애받지 않고 편한 생활하면서 부모님의 교육 아래 율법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계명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라고 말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율법의 가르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한 가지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중심 주제는 절대 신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재물에 관한 것이죠. 너는 큰 부자다. 그 재물을 모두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어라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율법의 지킴에 있어서 행동보다 그 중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도요, 돈이 있으면 지키기 쉽습니다. 간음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 증언할 이유도 없고 부모 공경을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돈이 없으니 도둑질도 하게 되고요, 거짓 증언도 하고 살인도 하게 되고 부모 공경도 못합니다. 물론 돈이 없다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너가 가지고 있는 재물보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너가 가지고 너가 정말 절대 신뢰하고 있는 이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젖먹이 어린아이는 부모님에 대한 절대 신뢰가 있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엄마가 아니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삼각관계로 놓고 본다라면 부자 관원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것보다 재물을 더 절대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23절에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주님은 25절에 부자 관원의 뒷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러분, 주님께서는 정확히 단정지어 말했습니다. 재물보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거라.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여 놓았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구주라는 것을 절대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여 주었음을 절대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절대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다스리고 있는 분이라는 것을 절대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막힌 모든 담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구렁, 관계가 깨어지고 고된 인생 가운데서 무엇을 어찌할 바 알지 못하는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절대 신뢰할 자는 여러분의 자신의 재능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들이 다 버리고 나를 쫓았구나. 그래, 너희들이 큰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절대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절대적으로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의 제1원칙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라보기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랐던 젖먹이 어린 아기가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죄의 영향에도 반항할 수 없이 그저 이끌림을 받아 살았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믿음으로 성장케 하여 주었으며 죄와 반항하며 죄와 싸울 수 있는 믿음과 힘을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그것은 절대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온전한 감사와 기쁨으로 태산을 넘고 험곡에 가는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주님을 따르며 살지 않습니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하지 마시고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절대 신뢰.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행동이나 어떠한 그런 선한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단 한 가지는 절대 신뢰입니다. 절대 신뢰.
젖먹이 아기에게는 오직 부모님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커다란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우리보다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문제가 문제가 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약속을 믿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면 우리의 얼굴은 밝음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밝음의 모습을 보고 매력을 느낄 것입니다. 환하고 찡그르고 또한 퉁명스러운 얼굴은요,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제 아무리 아름다운 얼굴이다 할지라도 짜증내는 얼굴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얼굴을 거울로 한번 보십시오. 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밝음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진정으로 사랑받는 얼굴입니까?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받는 얼굴이라면 태도와 또한 미소가 다르다고 금방 표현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면 여러분의 얼굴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정말 사랑받는 사람으로의 그런 모습으로서 여러분의 얼굴을 책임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걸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오늘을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